어? 옷 입고 올게요.
되게 한번 써봐. 이 라이빙 그리고 렌즈가 좋대.
준비를 다 하고 왔습니다. 이렇게 파란 양말까지 신었습니다.
멋있어.
Bitch, 나는
짐을 너무 많이 넓어졌어?
넓어졌다. 사진 찍자. 와.
끝짝 끝짝 달라 그래.
어디 갔어? 여러분, 지금 그거 6시 반이거든요. 30분 뒤에 캠프파이어가 와요. 저희가 신청.
뒤에 조심해, 조심해.
야, 너 그거 불타.
너 불타면 구멍 나는 거 그냥 한순간이다. 이게 밑에 있어서 안 돼. 위에 있어.
마시멜로 씻고 구워 먹고 조금 쉬다가 이제 곧 자려고 하는데요. 그러면 내일 만나요.
그래야 얘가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르밍입니다.
캐시 채우는 데 어딨어?
지금 라면을 먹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비 왔어.
여러분, 저희 지금 밥을 다 먹고 짐을 다 싸고 이렇게 갈 준비를 다 마쳤습니다. 이 티가 되게 좋더라고요. 제가 좋아하는 소재라서. 머리 들어가도.
Apa kabar?
아빠갈라. 이거 포인트야, 포인트. 호텔에서 만나요. 남편도 피겠지? 도착했어요. 일단 여기 이렇게 거울이랑 신발 그리고 여기 이렇게 옷장.
여기는 이런 게 있어서.
나 엄마 나 여기서 잘게.
목표를 포착했다.
내가 여기서 잘게.
여러분, 저희는 지금 뷔페에 나왔습니다. view가 아주 끝내줍니다. 여러분, 성공도 안 했지만 성공의 맛을 즐기려고요. 라무네를 땄어요. 멋지죠? 다음 브이로그에서 봐요. 밍바.